뉴욕 증시는 코로나십구 델타변이 증가로 경제활동이 둔화된 것으로 나타나 다우와 나스닥 모두 하락했습니다. 국제유가는 원유 생산 차질로 올랐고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는 내렸습니다. 다우지수는 팔 일 영 점 이공 퍼센트 내린 삼만 오천삼십일 점 영칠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일 점 삼일 퍼센트 내렸고 월트 디즈니는 영 점 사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화이자는 영 점 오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오칠 퍼센트 내린 만 오천이백팔십육 점 육사로 장을 마쳤습니다. 애플의 주가는 일 점 영일 퍼센트 내렸고 테슬라 주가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모더나의 주가는 삼 점 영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. 미국 서부 텍사스유는 멕시코만의 원유 생산 차질로 일 점 사 퍼센트 오른 육십구 점 삼공 달러에 마감됐습니다. 미국 국채 금리는 십 년물이 이 비피 내린 일 점 삼육 퍼센트로 장을 마쳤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